아, 건양다경?
어.
건양다경 화이팅!
자, 저희 스포츠 안전재단에서 나왔고요. 교육 지원 사업 대부분 많이 운영해서 하고 있습니다. 절반쯤 되시나요? 그렇죠? 작년에 들으셨나요 혹시?
네.
작년에 비 많이 오던 날?
네.
비 많이 오던 날? 그러셨구나. <laughs> 그거 얼마 안 됐는데, 그렇죠?
네.
발바닥만 간지르고 톡톡 두드려보고 이렇게 하는 것으로 자극을 대신해서 의식 확인 의무를 운영합니다. 잘 안 들어갈 거예요. 실제 영화도 잘 안 들어갑니다. 그래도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래요. 이렇게. 자, 오른손에 들려있는 패드, 왼쪽 겨드랑이 상단, 여기 가슴, 여성들은 젖가슴 아래 여기다 부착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됐나요? 이렇게 부착된 패드 부착하고 계세요. 그리고 다음 순서로.
물론 뭐 그 영양분 비타민 같은 거 섭취해서 채소를 먹기도 하지만 채소를 먹어서 배를 불리게 하는 거예요. 배를 부르게 해서 다른 음식을 좀 덜 먹게.